학교 탈출. 삼루 말고 외야로 가자. 외야 쪽 매표소 가자. 우리 어떡하냐?
삼성 같아, 삼성.
어. 아, 근데 창원이랑 너무 똑같은데?
아니야, 근데 엠팍이랑 너무 비슷해.
어, 너무 똑같은데?
저거 의자도 저 색깔이잖아.
아, 그러네?
어.
야, 나 저거 한, 장종훈을 이종훈으로 봤어. 그래서 이종훈이 왜 한화 레전드지? 사실 그러고 있었다?
근데 그거 아니야? 날아가는 창원 뒤로 돌아볼 수 없어.
어, 뒤로 돌아보던데?
아, 근데 여기 꽃이시잖아.
어, 근데 진짜 구장 잘 지었다. 우리는 언제.
너무 멋있다. 이게 다 샵이야? 이렇게가 다?
그니까, 와, 샵이, 와, 줄 봐.
근데 여름밖에 안 여나?
아, 지금 안 돼? 아.
테이블이네?
야, 여기 우리 자리 아니야?
어, 이거 여기, 아.
우리 저 끝구역이에요.
아니, 야, 우리 그 여기서 보자, 야구 그냥.
공짜 테이블이잖아.
어, 여기 앉아있으면 안 돼? 그래, 바에서 그냥 먹으면 되지.
우와.
어.
우와.
여기 있는데 왜 앉아? 언니 뒤에 언니 나온다.
뭐라고?
언니 전광판에도 나오네요.
아까 전광판에 나오네? 언니 언제 광고 찍었어?
내가?
어.
뭐 나왔는데?
언니 예쁜 애들. 누군진 몰라.
아니, 근데 생각보다 수영 넓네? 그렇게 막 좁진 않네? 근데 한신포차 어딨어? 아, 그 다 이 층에 있나? 내가 아까 말한 그, 거기.
그 거기에 근데 이거 그거네.
그 푸드 뭐, 어,
걔 백종원 자본이.
어, 맞아. 다 백종원. 한신포차 가고, 가라우동만 가자.
만 칠천 원인가?
어, 좀 비싸네?
그 원래도 한일포차 그 정도 하니까.
어.
짠할까요? 예. 아, 여기 떡볶이가 너무 맛있어. 내 취향이야, 너무.
아, 진짜 미쳤다, 진짜. 어느, 그 어느 야구장 떡볶이보다 제일 맛있어.
진짜. 아.
네? 와, 진짜 맛있다.
우와.
미친. 아니, 내가 진짜 살면서 먹은 떡볶이 중에 부산의 이가네 떡볶이가 제일 맛있었거든, 깡통시장에.
음.
그거 다음 두 번째.
오, 진짜요?
어. 근데 이가네가 서울이랑 요즘에, 그, 요즘엔 체인 많이 냈거든?
응.
근데 체인은 또 그 맛이 안 나.
음.
그, 롯데편 어디 있어? 안 보여.
아니, 근데 한화 팬들이 사 층이 꿀통자리라는 걸 알아서 그래. 우리는 사 층 하면은 묘한 거부감이 있는데 그분들은 이 사 층이 꿀통 자리라는 걸 이미 아는 거지.
음. 원정팬 많이 없는 곳이라는 것도 알아서.
언니 아이폰 그거 욕할 때
부여 서동요인가?
부여가?
어.
저거는 신라 아니야?
신라에 부여가 있나? 그럼 백제인데?
어.
그치?
야, 사과. 상식 퀴즈야.
야.
저 일로 떨어지면 되나요?
아, 백제랑 신라랑 섞인 거래.
왜? 경지에 살았대?
아.
<laughs> 딱 경계 넘어가면 백제 넘어가면
아니, 이 처음 시작은 백제 무왕, 무왕이 아이들한테 부르겠다고 시켰는데 이게 신라의 향가로 넘, 넘어온 거래.
아. 음.
뺏겼네. 이러네.
발매일은 신라 진평왕, 송라이터 백제 무왕.
아, 그러면 싱어가 이 사람이고 송라이터가 이 사람이네.
아, 장르! 장르, 동요.
아.
아,
아, 백제 무왕이 신라 진평왕의 셋째 공주가 예쁘다는 말을 듣고 서울로 올라와서 그런 동요를 만들어서 퍼뜨린 거래.
아, 그럼 백제 무왕이 신라의 딸을 꼬시기 위해서
얼빠네. 아,
어, 약간 공주, 공주, 어, 그런 거래.
만든 노래라고? 오케이. 아이, 가리, 가리, 가리.
아니, 그 예거 다음으로 많이 먹는, 그러니까 토닉에 타먹는 그 양주. 아, 네 글자였어, 네 글자.
아, 네 글자예요?
아, 엑설런트 하니까 엑설런트밖에 기억 안 나네.
그러니까 나도 Excellent.
그 복숭아 맛도 있는.
와, 복숭아 맛도 있어요?
그, 그, 그 복숭아 맛 네 글자 양주를 마시고 내가 훈련 끊긴 거야, 거기서. 그거를 락잔에다가 그 양주 반, 토닉 반 이렇게 먹었는데 두 잔 먹으니까 훈련 끊겼어. 잭 다니엘인가?
아, 그거 아니야.
아, 잠깐만 기다려봐.
엑조디아?
나 약간 이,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다니엘이라고?
이런 피, 아, 앱솔루트, 앱솔루트!
앱솔루트? 앱솔루트?
이거 보면서 이거에 잭 다니엘인데 바로 밑에 앱솔루트 있어.
입니다. 스윙 삼진.
그렇게 해놓고 지금 마지막에 결정구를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빠른 볼로.
잘 먹히고 있는 라이언 와이스 선수고요. 황준서 선수의 모습도 살짝.
아니, 오늘 야구 진짜 못한다.
그러니까 에헤라이.
오랜, 오랜만에 내가 아는 롯데로 돌아왔어.
근데 안
아, 이게 안 담겨. 이 신기한 그게. 어. 와, 너무 신기하잖아? 예쁘다. 꽃, 꽃이 피고 지고 이런 느낌이야. 아, 그래서 플, 플라워 이런 거를 그렇게 한 거야. 뇌피셜이. 아, 아, 왜 저래, 진짜? 아, 뭐? 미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비가 너무 많이 와.
그래도 마지막에 재밌었다.
어, 나 우리 근데 진짜 체력이 확실히 죽었나 보다. 그때는 우리 숙소 가서 다시 다시 화장하고 막 그거 한다 준비한다면 심지어 나갔잖아 그때.
완전. 그니까. 우리 지우 반수하면 어떡해요?
아니 한대. 내가 계속 꼬시고 있지. 지우야, 너 근데 검사 되려면 경희대나 건대 로스쿨보다는 <laughs> 지금 부, 어, 부산대에서 지금 시험 열심히 보고 학점 챙겨서 검사 루트 받는 게 낫지, 낫지 않아?
부산대가 낫지 않냐.
지금 계속 설득 중.
그냥 서울에서 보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난 부산에서 볼 친구가 필요한 거지. 올해, 올해가 지금 좋음.
그냥
일단 나, 너네 다
다 밑에 있고.
일라에서.
밑에 있, 부산에 있으니까.
근데 언니 서울에서 볼 사람이 없잖아.
서울, 너, 너네 오잖아 서울에 <laughs> 경기할 때.
그렇긴 해.
좀 민망하게 하지 마.
아니 그러니까 서울에서는 그, 야, 그 야구 잘 모르는 친구들이랑 봐도 되잖아 사실.
그래서 재미없잖아.
아니 재밌어. 아니 허, 옆, 옆에서 뭐라는 줄 알아?
재밌어.
뭐? 삼 루에 왜 두 명이 서 있어? 지금 두 명이 동시에 들어오는 거야? 이래.
어, 그
아,
삼 루 코치.
윷놀이, 윷놀이.
업어서 가는 거야?
어, 업어서 가는 거야?
거기서 이 점이야.
아니 오히려 재밌어. 그 친구한테 야 우리 야구 보러 부산 가자 하면 어떤 미친놈인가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서울 사는 친구한테 이렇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부산까지 와서 이틀이나 야구를 봐?
어. 근데 아무것도 하는 게 해운대 이런 데 안 가.
안 가, 안 가.
순수 야구만 봐. 그래서 우리 내 거 맡겼어 근데. 깜짝이야.
설마 광고야?
그 프리미엄.
어. 나 이거 한다.
나 이거.
응? 아니 이거 번호가 어디 나와 있어?
뒤에.
아.
오십구 번, 오십구 번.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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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야, 이거 다섯 장이 아니네? 세 장밖에 없어.
네 장, 세 장, 세 장, 세 장.
오십구 번 이지영, 이정.
아, 친구 줘야 되겠다.
아, 장성우가 에러네.
아, 나 너무 낮아.
아, 저 이, 백이십칠이요.
칠십일이요.
칠십일이요?
백삼이요.
아! 아, 제가 먼저 씻을게요.
중복이 없다. 아, 임창규 있네.
아, 나 임창규 두 개 나왔어. 근데 그 두 개 나온 게 다른 임창규요.
다르니까. 어쨌든 중복 없는 거네요.
자, 이 기세를 몰아 띠부실도 한번 까볼게.
이래?
아. 저세, 저세, 저세. 저세, 저세. 아, 제 띠부실은요. 유니폼. 야, 이씨. 뭐예요? 아유나.
부럽다.
저는 이런 거 안 뽑아요. 아야, 봐봐. 미쳤나봐.
아, 기우동해?
야, 기호동이랑 반말이 됐어. 정신 나갔다, 진짜. 어떡하냐?
그냥 갑시다, 집에. 고.
지윤, 난.
난영, 아, 씨, 나 아는데, 아. 아니, 왜 이영지가 그냥 무조건 자기 이름 외치지 알 것 같아.
이거 그거잖아요. 지윤.
아니, 이거 사학과한테 좀 유리하잖아.
저거 똥 싸는 데잖아요.
어쩌라고.
요강.
뭔데?
요강, 요강.
아니지.
그러니까 똥 싸는 데잖아요.
이동식 병이 아니야, 아니야.
아, 나가, 나가.
똥 싸.
나가, 나가, 나가. 나가.
지윤, 십이지장.
아, 다 읽지도 못했는데. 아, 진짜 개짜증나네.
아니, 읽고 나서 얘기하라고.
아니야, 진짜?
맞아요, 몰라요.
아니야. 젠트리피케이션.
우와. 어떻게 알았대?
맞아?
아, 맞.
맞죠?
응.
세비.
아, 뭐야, 이게? 빨리.
빨리 얘기해.
보직물란 아닌가?
지윤, 감탄고토.
삼, 이, 일. 아,
어떻게 아는데, 내가.
<laughs> 국문과잖아.
어쩌라고.
아니?
세비! 흰색.
진짜로?
응.
흰색은 아니잖아요?
흰색이야, 흰색이.
블루베리 안에 흰색이야? 시끄러워서.
연두색이잖아.
알바냐고. 세비, 로리타, 로리타.
네, 아니야!
세비, 로리타.
리용.
두 글자인데?
세비, 로리타.
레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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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옹.
보자, 보자.
난영, 레옹.
다 보자. 와!
세비, 러브.
아, 맞아.
뭐, 뭐야?
러브야.
나 처음 들어봐. 너네 뭐냐?
와우.
지윤, 배.
세비, 감.
아, 진짜.
세비, 감.
배, 배 떨어진다, 야. 배, 배 떨어진다, 야.
일단 해봐.
<laughs> 그럼 난 딸기.
일단 도전하는 거야.
배야, 배인 거 알지만 딸기 해볼게.
딸기.
세비, 볼트.
난영, 와트.
어, 와트야. 왜 십칠 점인데 우리 합쳐서 십 점이 안 되지?
진짜 둘 다 틀렸다, 야.
아닌데요?
야, 암페어다, 야.
다 틀렸는데. 암페어야? 일.
난영!
우리나라.
알아.
<laughs> 맞아요?
이소연. 몰라. 고씨인지 이씨인지 모르겠네.
이소연?
아, 근데 고씨인가?
아, 맞네,
맞아,
우와!
맞네.
이소연이야, 어.
지윤 설렘.
아, 아, 이거 넘어갔네. 이거, 이거, 이거 그 단나평이잖아.
말라야죠.
아.
야.
아, 이거 지, 지금 술 두 병 마시니까 지금 제정신이 아니다.
나 국문과인데?
비, 비타민인가?
너 알아?
세비, 필수 영양소.
지윤 비타민.
난 모르겠어, 이게.
아, 뭐, 틀렸어.
아, 뭔데, 이게?
아.
지윤 나이팅게일.
야, 내가, 야, 내가, 나이팅게일.
아!
일 등은 뭐가 좋아요?
아니, 혼자 자는 거, 혼자 자는 거, 혼자 자는 거.
내일 아침. 아.
일 등 혼자 자는 거.
아,
이, 삼 등은 상, 상관없이. 이 등이 삼 등 똑같아.
공직자 등의
나랑 김영란법.
정답.
아.
역시 공무원.
공무원. 지금 여덟 문제 남았는데?
아직 근데 팔 점 팔, 여덟 문제 남았어요.
난영, 서희.
맞아요.
아. 완전 똑똑하다.
나 맞췄다, 서희를.
세비, 소확행.
레소토?
아니야, 이거 리을 씨야, 티읕이야.
난영, 레소토.
세비, 러스트.
몰라, 레소토가 뭔데?
러스트, 러스트.
일단 레소토로 할게요, 저는. 몰라요. 너 아무, 아무 말도 안 해.
러스트.
음, 몰라요. 아, 이거 아무 다 틀, 다 틀렸네.
뭐야, 진짜 립스틱 같은 소리 하네.
지윤. 아, 쟤 이름 뭐지?
몰라요.
저 그애요. 아, 이상한
누군데?
삼,
사람인데.
누군데?
이, 일,
그 비상 쓴 사람?
누군데?
윤상.
이상, 이상.
아, 윤상이래. 윤상 자코한테요.
이, 이상, 이상.
세비 삼톱.
어, 맞아. 삼투.
와, 대... 나는 누군가랑 같이 자겠네.
세비 유에이이.
유에이?
E. 유에이이.
유에이이. 아랍에미리트 아니야, 그거?
아우.
됐습니다. 자, 지훈이 혼자 자세요. 자, 이제 지훈이가 혼자 침대 자기로 했습니다.